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이거 화분 아시죠? <clears throat> 인기가 많아서 품절됐다가 페어리 42종 행복한 꽃그릇, 제가 뒤늦게 유튜브를 봐서 구입을 하고 싶어서 연락을 드렸더니 품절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예약을 해드릴까요? 해서 네 했더니 <clears throat> 엊그저께 문자가 왔어요. 구매할 의사가 있으면 입금을 하면은 어제 월요일날 배송을 해준다고 해서 이제 바로 입금을 하고 오늘 바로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역시나 너무 작으면은 화분이 좀 작으면은 안 되는데 이렇게 좀 걱정을 했는데요. <clears throat> 열어보고 정말 작은 거는 콩분이에요. 큰 거를 심는, 이게 <clears throat> 다육이를 심는다는 분들은 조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언박싱 할게요. 이제 이게 6개가 있거든요. 저는 행복한 꽃그릇에서 처음으로 구매를 하는 거라 이게 그림이 다르는데 이게 6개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콩분이거든요. 잠시만요. 그래서 비교를 하자면 소주잔 있잖아요. <laughs> 입구가 비슷해요. 그죠? 높이도 비슷해요. 다만 굽이 있어서 차이가 날 뿐이지. 그러면은 사이즈를 한번 재볼까요? 7cm, 7cm에 5cm, 5.5, 7cm에 5.5. 그죠? 굽이 있어서 굽만 빼면은 소주잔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이게 6개입니다.
잠시만요. 그림만 틀리고 이게 6개예요. 여기다가 뭐 심죠? <laughs> 너무 작아요. 작네요. 그 다음에 저거 작은 거보다는 아이고, 작은 거보다 저거보다는 좀 커요. 네. 이거는 7.5, 7.5에 6cm. 그죠? 이거는 7에 5.5, 5cm, 5나 5.5. 이거는 7.5에 6cm. 이것도 6개가 있어요. 이렇게 6개가 있네요. 그리고 다 6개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이름을 몰라요. 각 세트별로 이름이 있는데, 이것도 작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화분이 작습니다. 참고하세요. 6cm에 8.5, 8.5, 8.5에 7, 6cm에 8.5, 7cm. 네. 이것도 이런 디자인의 색깔이 틀린 게 6개가 있어요. 이렇게 6개요. 근데 디자인은 참 예쁘네요. 디자인은. 그리고 참 가벼워요. 일반 화분에 비해 가볍고, 제가 유튜브에서 봤지만 왜 구멍이 가운데에 안 있고 한쪽으로 나 있을까요? 이거는 좀 가운데? 이것도 가운데인데 이건 전 저쪽에 있죠? 네. 다 가운데인데 저것만 그러네요.
근데 화분이 참 가볍네요. 다음, 이것도 이 사이즈별로 6개 있어요. 6개. 근데 크기가 6cm는 아니고 5.5? 5에서 5.5 높이가, 그리고 7.5, 7.5, 7.5인데 사실 여기는 6.5, 요 끝에서 끝은 7.5인데 그 공간 있잖아요. 심을 수 있는 건 6.5, 끝에서 끝은 7.5에서 8cm, 7.5. 네. 콩분이죠. 이 정도 사이즈면은. 2,000원짜리 포토에 들어있는, 빨간색 포트에 들어있는 다육이 하나 정도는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사이즈예요. 이것도 색깔별로 6개 들어있답니다. 네, 이게 이렇게 6개가 들어있었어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24개네요. 6개씩 있으니까 한 반절 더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1층, 1층, 2층 그렇게 포장을 해서 보내주셨는데, 이제 위층은 다 비었죠. 그리고 밑에 층 이렇게 있네요. 이거는 좀 저거보다 사이즈가 큰데 조금 커요. 큰데 우리가 크지만 제가 심어야, 분갈이를 해줘야 할 다육이들을 생각했던 그 화분보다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수량이 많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42종에 99,000원이면은 싸죠. 하나씩, 사이즈별로 소개해 드릴게요.
다음에 이거는 이거하고 비슷해요. 비슷한데, 아이고, 이거는 직사각형, 이거는 정사각형인 것 같아요. 참 귀엽네요. <laughs> 사이즈가 6.5, 높이가 6.5, 이것도 6.5, 이건 6cm, 이게 좀 낮아. 이게 좀 낮고, 이거는 6cm, 이거는 6.5, 그리고 8cm에 8에 7이네요. 이건 정이 아니라 이것도 직사각형인데, 네, 근데 이게 좀 높이가 좀 낮아요. <laughs> 낮고, 이게 8.5에 7cm, 8.5에 7cm, 이거는 8에 7cm. 그죠? 이거는 굽이 낮고, 8.5에 7, 이거는 굽이 좀 높고 8에 7cm예요. 이것도 6개가 들어있답니다. 이렇게 6개가 들어있었어요. 제가 시간상 하나하나씩 일일이 뜯어볼 수는 없을 것 같았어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 또 많이들 그 소개들을 많이 했잖아요. 안 봐도 다들, 아니 좀 많이들 아실 것 같아서 샘플로 하나만 뜯어서 사이즈 확인하고, 그리고 잠깐 정지시켰다가 나머지들은 제가 풀어서 정리하고 그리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뜯어보고 화분을 본 결과 이렇게 집에 작은 다육이들 분갈이를 해야 할 게, 할 분갈이, 그러니까 작은 다육이들을 분갈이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유튜브님들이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좀 어느 정도 크고 큰 다육이들을 분갈이 해야 할 것은 조금 화분이 좀 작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참고하셔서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을 듯 싶어요. 이렇게 유튜브님들을 보시면 협찬을 받아서 동영상을 올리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은 그분들은 이제 소개를 해야 하기 때문에 좋은 것만 이렇게 올리겠죠. 저는 직접 구입을 해서 올리는 거라 제가 저의 그 디자인이라 무게는 참 가볍고 디자인도 예뻐요. 이게 중국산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는 참 장점인데 세트별로 42종이잖아요. 종류도 많고, 하지만 제가 다육이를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화분을 어느 정도 사이즈도 생각을 해야 할 것이고, 이렇게 생각을 해놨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생각만큼 화분이 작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고려해서 화분을 구입하시는 게 좋을 듯 싶어요. 세트가 좋은 점도 있지만 이제 많은 수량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는 장점도 있는데 단점은 이 화분에 맞는 분갈이를 해줘야 할 다육이들이 이렇게 많을까. 좀 그래요. 아유, 말이 좀 막 어수선하죠? 아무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게 처음에 구매했던 이거보다는 좀 커요. 네, 이거보다. 사실 저는 이것도 좀 작은 편이에요. 저는 여기에 심어야 할 다육이들은 얼마 없어요. 화면으로 봐서는 참 커 보이는데 그렇게 큰 그 콩분은 아니에요. 콩분은 이게 콩분이죠. 예. 이건 정말 작아요. 그래서 이거는 10cm는 아니고 9.5, 높이 9.5에 예, 폭이 7cm.
칠 센티미터. 이것도 5개 있어요. 제가 창 같은 거를 분갈이를 창에 어울리는 기본 넓이는 한 10cm는 돼야 그나마 분갈이를 해줘야 예쁘더라고요. 근데 10cm가 아니라 7이잖아요. 7cm요. 이것도 6개가 있답니다. 이렇게 6개의 색깔별로 들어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36개예요. 36개의 마지막 하나. 예. 이거 6개 들어있어요. 이게 제일 큰 화분 중에 이게 제일 큰 화분이다라고 유튜브 동영상에서 봤는데, 이거는 이제 굽이 없는 건 알고 계시죠? 네. 그러면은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 사이즈가 9cm 아니 8.5cm, 8.5, 8.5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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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cm, 8.5에 8cm, 그죠? 8.5에 8cm, 예. 8.5에 8cm. 이것도 6개가 있답니다. 이렇게 색깔별로 6개가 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총 42종 페어리 화분을 소개했습니다. 위에서 한번 볼까요? 근데 정말 작아요. 그러니까 큰 다육이들을 분갈이 해야 될 게 많으면은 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화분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 예, 참고해 주셨으면 해요. 저는 디자인이나 색깔은 정말 마음에 들거든요. 제가 행복한 꽃그릇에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상품을 구입해서 받아본 제 의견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화분에 맞는 다육이들을 옮겨서 분갈이하고 나중에 한 번 더 영상에 담아 볼게요. 그러면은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